510번은 지수함수 그리고 로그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선분은 y축의 평행, 이 선분은 x축에 평행한 거죠. 그때 PR과 PQ의 길이가 같을 때 이 색칠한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거는 이 PR과 PQ의 길이가 같아. 그리고 Y는 X 지나가죠. 그러면 여기는 이등변 직각삼각형이고 45도로 이등분하기 때문에 여기도 수직으로 통과할 거고 이 선분을 이등분하겠죠. 일단은 뭐 꼭 알 필요는 없지만, 그러면 여기 좌표를 x좌표를 알파라고 한다면 y좌표 또한 알파가 되겠죠. Y는 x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그림상 3, 4분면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값이 될 거고, 그러면 PR과 PQ 길이가 같기 때문에 한 변만 알면 이게 직각이니까 밑변 높이 하면 삼각형의 넓이는 쉽게 구하겠죠. 그러면 요거 PR의 길이와 PQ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걸 이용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지수함수 2의 R승, 이게 R의 좌표가 되겠죠. R의 Y좌표. 그리고 여기가 R, 여기가 Y값이 R이 되는 거죠. 그러면 2의 R승에서 마이너스 R이 빼준 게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준 게 PR의 선분의 길이가 될 거고, 그리고 여기도 X좌표가 R이고 Y좌표가 또 R이 되는 거죠. 여기 X좌표도 R이고. 그러면 이 PQ의 길이도 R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 Y는 R, Y는 R이 지나가고 그때 이 X좌표를 알아내면 되겠죠. 이 X좌표를. 이 X좌표를 알아내면 Q의 좌표에서 P의 좌표를 빼주면 이 PQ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그러면 R이 되는 로그 4 x-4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우리 x값 구해야 되는 거니까 4의 i승은 x-4분의 1로 쓸 수 있고, x는 4의 i승 플러스 4분의 1이 되겠죠. 이게 Q의 x좌표고, 그리고 P의 x좌표가 R이니까 Q에서 P의 x좌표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4의 알파 플러스 4분의 1에서 알파를 빼주면 이게 PQ의 길이가 되는 거고, PR의 길이, 이 PR의 길이와 이 PQ의 길이가 같게 되겠죠. 이렇게 같은. 그럼 여기서 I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사라지고 그리고 2의 i승을 t로 치환하면 되겠죠? 그럼 요거는 t의 제곱 그리고 넘기면 마이너스 t 플러스 4분의 1 이 값이 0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완전 제곱꼴 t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쓸 수 있고, 그러면 t 값은 2분의 1, t는 2의 알파니까 이 값이 2분의 1이 되기 위해서는 알파가 마이너스 1 값이 돼야겠죠? 그럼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1,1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그리고 이 PR의 길이만 알면 PQ의 길이는 같으니까 밑변 높이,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1일 때 여기는 2분의 1이 되죠. 이 R의 Y좌표가 2분의 1. 그러면 2분의 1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면 여기 PR의 길이가 되는 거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3이 2, 이등변 직각삼각형의 한 변이 되는 거고 밑변 높이 그리고 2분의 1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그러면 8분의 9가 되겠네요.